그램을 찾고 계신가요? 지금 그램 Pro 삼백육십 울트라 파이브 십육 인치 제품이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대기업 제품이 할인을 얼마나 하겠어 하고 생각하셨다면 큰 착각입니다. 현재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현재 할인이 말도 안되게 큰 폭이라 늘 노트북 가격을 살피는 저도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가격이네요. 고민하다가 할인이 끝났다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할인 링크를 클릭해서 돈을 아끼세요. 그램이야 워낙 유명한 제품이니 스펙은 제가 차차 뒷부분에 설명드리기로 하고 지금은 가장 중요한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확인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특별 할인 링크를 통해 할인 정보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 제품 비교하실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시는 게 편하겠죠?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칠십오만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오십삼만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즉시 할인 십오만 오천사백 원 혜택에 와우 전용 쿠폰 할인 십육만 육천칠백팔십 원 혜택을 받으시고 와우 전용 카드 할인 이십팔만 사천육백팔십 원 혜택을 받으셔서 무려 백육십일만 삼천백사십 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이백칠십오만 원짜리 LG 그램 Pro 삼백육십 울트라 파이브 십육 인치 노트북을 백육십일만 삼천백사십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대박 할인이지요. 무려 백십삼만 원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몇몇 지인은 지난 행사에 할인 정보를 알려줬더니 고민하다 놓쳤다며 엄청 후회하시더라고요. 할인 행사라는 것이 늘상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고민이 되시면 할인할 때 얼른 장바구니 담아두고 결정하시길 제안드립니다. 아래 설명란과 댓글란에 특별 할인 링크를 통해 할인 혜택 받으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먼저 씨피유입니다. 씨피유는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처리 성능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하지만 씨피유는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므로 처음 구매 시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문서 작성, 웹서핑, 동영상 감상이나 캐주얼 게임용으로는 인텔 아이쓰리나 파이브, 에이엠디 라이젠 쓰리나 파이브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래픽 디자인, 고사양 게임, 프로그래밍 등 전문 작업에는 인텔 아이파이브, 세븐이나 에이엠디 라이젠 파이브, 세븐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메모리 용량, 즉 램도 중요한데요. 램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모리 공간이에요. 멀티태스킹 성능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부품으로 용량이 부족하면 가장 크게 체감되는 부품으로 적절한 용량 선택이 중요한데요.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시거나 여러 개의 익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동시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팔 기가를 추천드립니다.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십육 기가와 삼십이 기가를 추천드립니다. 노트북에서 무게도 정말 중요한 요소입니다. 노트북을 선택하는 이유는 휴대하기 위해서일 겁니다. 자주 들고 다닌다면 무게가 휴대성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일 점 이 킬로그램 이하의 가벼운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휴대성과 성능을 동시에 고려해야 한다면 일 점 이 킬로그램에서 일 점 육 킬로그램 사이의 노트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백 그램 차이도 휴대 시에는 체감이 크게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화면 크기도 놓치지 않아야 할 사항인데요. 휴대성과 작업 효율을 모두 고려한다면 십사, 십오 인치 크기가 적당하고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에 사용할 계획이라면 십육 인치에서 십칠 인치 화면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 Pro 삼백육십 코어 울트라 십육 인치 제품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디스플레이가 강점인 제품입니다. 디스플레이를 다양한 각도로 활용할 수 있어서 프레젠테이션이나 캠핑 등 야외에서도 편리하게 작업할 수 있으며 전용 스타일러스 펜이 있어 드로잉 작업도 쉽게 구현합니다. 또한 터치가 가능한 터치 스크린으로 다양한 작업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파이브 시리즈를 탑재하여 멀티태스킹과 고성능 작업에 탁월합니다. 또한 인텔 아크 그래픽 카드를 탑재하여 영상 편집이나 고해상도 작업에 최적입니다. 십육 인치 화면으로 답답하지 않으면서 휴대성도 놓치지 않은 제품입니다. 이러한 고성능에도 불구하고 무게는 무려 천삼백구십구 그램, 가벼운 노트북의 대명사답죠? 긴 말이 필요 없습니다. 고성능 작업을 하시고 노트북을 휴대하실 일이 잦다면 고민하실 필요 없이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사십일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상세 스펙과 할인 혜택은 아래 설명란과 댓글에 특별 할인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 할인하실 때 얼른 구매하시고 오랫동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할인 정보 받아보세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할인 변동이 있다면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